화가 나면 물건 던지는 아이들 있죠? 뭐 아이들만 그런가요? <laughs> 성인 중에서도 그런 분들 많고, 뭐 물건을 던질 수도 있고, 뭔가 뭐 어쨌든 괴성 소리를 막 지르기도 하고, 뭔가 되게 폭력적인 방식으로 화를 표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성인조차도. 근데 이제 아이들이 특히 이렇게 화가 나면 말을 못하고 씩씩거리다가 이제 막 손에 닥치는 대로 뭔가를 던지고, 간혹은 막 말리는 엄마 아빠를 때리고 이런 행동. 음, 사실은 그들은 아직 그 자기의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성인이 그러는 것과는 좀 다른 양상으로 봐야 돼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은 어, 그런 방식으로 했을 때 사실은 시원하다, 어, 뭔가 풀린다, 내 화를 표현했다, 이런 어떤 감각적인 경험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어요. 처음에 그 행동이 나타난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그 행동이 나타난다면 분명히 그는 선험적으로 자기가 깊게 자각한 어떤 그 감정적 경험에 대해서, 감각적 경험에 대해서 뭔가 이익을 얻은 거죠. 어. 아, 그러니까 좀 시원하네. 아, 그러니까 내 화를 충분히 표현할 수 있었어. 뭐 이런 거. 음. 그래서 실제로 그것을 지속적으로 해서 청소년이 된 아이들을 만나보면요, 그 친구들은 그거 말고 또 다른 방법은 시원하지가 않다는 얘기를 자주 해요. 어, 그거 안 하면 화가 풀리지가 않는데요. 그래서 그러는 건데요. 뭐 다른 거는 다 필요가 없어요. 그렇게 했을 때 시원한데 어떻게 해요? 이렇게 마-, 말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이미 뇌 회로가 만들어진 거예요. 감정의 뇌 회로가. 그래서 뇌 회로는 만일 상부와 하부로 이렇게 나눈다고 했을 때, 어, 그냥 본능적이고 뭐 내 감정대로, 음, 즉자적으로 필터 없이 던져지는 행동들은 모든 사람이 소리를 지르거나 뭐 화라는 거는 대단히 내가 흥분되고, 어, 뭔가 지-, 어, 엄청나게 분노하고 막 그런 상황이니까 당연히 되게 본능적으로 하면 공격적인 행동이 나올 수밖에 없는 되게 연관된 감정이잖아요. 그 하부 회로대로만 행동했기 때문에 다른 회로를 사용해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즉 우리가 얘기하는 감정 조절 회로가 만들어지지 않은 거죠. 그래서 사실은 그걸 계속 아이가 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양육 태도에서 뇌 회로를 다시 만들어줄 기회를 마련하지 않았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뇌는 되게 구두쇠라고 하잖아요. 뇌과학자들이. 한번 회로를 만들면 다른 길을 안 뚫어요. 경부선을 만들고 나서는 중앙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 이런 거 안 뚫어. 왜? 경부고속도로 가면 되거든. 그게 제일 빠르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 해, 그 도로가 별로 적절하지가 않아. 그럼 다른 도로를 뚫어야 되잖아요. 그 다른 도로를 뚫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이 아이가 그게 정말 시원하고 나한테는 최선의 방법이야 라는 그 생각이 바뀌어야 되는 거죠. 아, 내가 화가 나, 이렇게 공격적으로 하지 않아도 충분히 내 감정을 알아주더라. 음, 공감해 주더라. 내 분노의 크기를 이해하더라. 만약 그렇다면. 그러면 사람은 그 공감을 받는 순간 생각이 연결이 되면서 필터가 작용해요. 아, 이런 건 되고 이런 건 안 되고, 아, 이건 좀 부적절하고 이런 거. 워-, 원래 분노하고 나면 그 다음에 몰려오는 감정이 뭐예요? 수치심이에요. 어, 나 왜 이래? 어, 이걸 보고 다른 사람은 어떻게 생각했을까? 이런 생각 하잖아요. 그렇죠? 아이들도 물론 그런 성숙된 사고를 하진 않지만 좋기만 한 건 아니거든요. 눈치도 보이고 뭔가 자기가 잘못했던 자책감도 들고 어린애조차도. 음, 그러기 때문에 실제로 충분히 아, 네가 그렇게 아주 분노한 것을 온몸으로 표현하지 않아도 알 수 있어, 우리는 이해할 수 있어 라는 기본적인 환경. 이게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분노가 왔을 때, 일어났을 때 부정당하지 않고, 그 감정을 부정당하지 않고, 아, 그렇게 크가 너무 많이 화가 나서 지금 네가 어쩔 줄 모를 정도로 화가 났구나. 너의 화의 크기가 정말 어마어마하구나 라는 걸 충분히 하면서 어, 좀 기다려주면서 어, 가라앉히는 거. 그래. 어, 그것이 너무 화가 나서 네가 진짜 언짢은 상태인데 어떻게 하면 조금 가라앉을 수 있지? 일단은 좀 숨을 골라볼까? 음, 그래서 거기를 떠나지 말고 화 가라앉으면 엄마 불러 이게 <laughs> 아니고 함께 어, 되게 힘들 거야. 지금 분노를 가라앉히는 일은 너무 힘들 건데 어, 좀 뭔가 이렇게 너, 너도 너무 힘들어 보이니까 우리 좀 숨, 숨을 어, 호흡을 좀 이렇게 가다듬어 볼까? 아니면 뭐 음, 옆에 있을 테니까 어, 네가 조금 너 마음을 잘 지켜봐봐. 또는 어린애들 같으면 엄마 심장 소리를 좀 들어볼까? 조금 마음을 가라앉을까? 이런 형태로 아이의 적절한 그 화가 조금씩 조금씩 가라앉는 그 과정을 진짜 함께 해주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그것이 가라, 우리도 감정이라는 건 항상 이렇게 변화하니까요. 그쵸? 변화하니까 조금 아이들이 이제 숨이 골라지고 하면 그것에 대한 지지, 격려. 어, 아까보다 많이 나아졌네. 음. 이제 진짜 우리 누구누구가 진짜 왜 그렇게까지 화가 났는지 한번 얘기해 볼까? 어, 다음에 그러면 그, 그런 화가 나면 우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 뭘 하면 좀 속이 시원하겠어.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공격적인 아이, 정말 뇌회로에서 이게 최선이야, 나한테는 이거밖에 없어 라는 잘못된 인식을, 어, 잘못된 감각을 심어주지 않는 가장 핵심적인 지름길이거든요. 어, 그래서 음, 사실 이 과정은 되게 쉽지가 않아요. 특히 이제 제가 어, 현장에서 많이 만나보면 부모님 자체가 저도 그게 안 되는데 어떻게 해요? <laughs> 왜? 우린 그렇게 양육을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음, 근데 감정을 단순히 알아주는 거는 어쩌면 그것도 물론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 누구나 할 수 있다면, 감정을 함께 견뎌주는 거는요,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온전한 수용이 일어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친구하고 얘기했을 때도 내 감정을 함께 그냥 괜찮아 괜찮아 하고 덮으려고 하는 사람 말고 함께 견뎌주면서 그것에 대해서 내가 스스로 정말 괜찮아지는 것을 따뜻한 눈으로 지켜보는 사람에 의해서 우리는 감동을 받잖아요. 아이들도 똑같아요. 그래서 이런, 이런 과정을 충분히 경험한 아이들은 스스로 셀프 감정 조절이 잘 될 수 있습니다. 힘들지만 한번 우리 노력해봐요.